여러분 안녕! 곤충을 사랑하는 김왕사곤충나라 김영일입니다. 오늘은 어, 사슴벌레 산란 세팅에 꼭 필요한 산란목을 선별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은 산란목이 뭐냐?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산란목인데요. 산란목은 사슴벌레 알을 받기 위해 필요한 나무예요. 산란목, 산란, 알을 낳는 나무라는 뜻인데 어, 야생에서 사슴벌레는 썩은 참나무에 죽은 지 사 년에서 오 년이 지나서 충분히 부드럽게 썩은, 썩은 참나무에 알을 낳게 됩니다. 우리가 사육 환경에서 사슴벌레 알을 받으려면 그에 맞춰서 그런 맞는 산란목들을 제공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산란목을 어떻게 선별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 가지 크기의 산란목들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기 가장 큰 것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얘기하는 대자, 그리고 가운데가 중자, 요 가장 작은 게 소자 산란목이에요. 보통 시중에서는 이렇게 소자, 중자, 대자 세 종류의 크기로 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선호하시는 게 요 중자, 대자를 많이 쓰시는데 어, 사육통을 우선 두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 요 사육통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팔 리터짜리 용량의 사육통이고요. 요거는 음, 소형종 사육에 많이 쓰이는 삼 리터짜리 사육통이에요. 그래서 요런 팔 리터짜리에는 대형종 사슴벌레들, 넓적사슴벌레나 톱사슴벌레, 왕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요런 것들을 세팅을 많이 하시고, 요런 작은 살, 어, 사육통에는 애사슴벌레나 뭐 홍다리사슴벌레, 털보왕사슴벌레, 꼬마넓적사슴벌레 등의 그런 작은 종들을 사육하는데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요 가장 많이 쓰이는 용량의 두 개 통을 준비를 해봤는데, 자, 우리가 이제 산란목을 선별할 때 첫 번째, 사육통에 맞춰서 산란목의 크기를 선정해라. 첫 번째. 자, 여기 아까 소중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요 팔 리터짜리에는 대짜리 두 개는 조금 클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산란목으로만 꽉 차죠. 물론 이렇게 해도 암컷이 알을 낳을 수도 있지만 암컷들이 알을 낳기 위해서는 요 바닥까지 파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너무 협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짜리 두 개는 조금 버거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대짜리 하나에 중짜리 하나, 요런 식으로 세팅을 하게 되면 네, 조금 더 여유 공간이 있죠. 암컷들이 어, 자리를 고를 수 있는, 알 낳을 자리를 고를 수 있는 공간 여유가 조금 생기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 삼 리터짜리 통에는 음, 중짜리 두 개를 세팅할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너무 공간이 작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네, 중짜리 하나, 소짜리 하나, 요런 식으로 세팅을 하게 되면 암컷이 알 낳기가 굉장히 편하겠죠. 요런 식으로 어, 사육통 크기에 맞춰서 산란목 크기를 결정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지만 산란목이 단단한 산란목이 좋은지 무른 산란목이 좋은지, 네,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다 준비해 봤는데 요게 뭐 단단한 산란목이고 요게 무른 산란목을 골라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우선 손으로 들어보면 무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무른 산란목들은 공간이 많이 비어 있기 때문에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단단한 산란목들은 그만큼 밀도가 높기 때문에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그리고 알아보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단단한 산란목들은 가운데 목심이라고 부르는 아주 단단한 부분들이 있어요. 요 목심들이 있는 산란목들은 대부분 단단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대짜리라 뭐 무른 건데도 불구하고 목심이 조금은 있지만 무른 산란목들은 네, 대부분 목심이 없습니다. 요 중짜리를 기준으로 보시면 중짜리인데도 목심이 있죠. 요건 굉장히 단단한 산란목이고, 네, 목심이 없이 아주 하얀 네, 목질로만 이루어진 산란목들은 무른 산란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무른 산란목하고 단단한 산란목을 어, 어떤 기준으로 고르느냐를 설명드리면 요거는 솔직히 답은 없어요. 어, 근데 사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음, 본인이 무른 산란목으로 산란을 많이 받았으면 앞, 그 후로도 무른 산란목을 선호하시고, 단단한 산란목으로 산란을 성공하셨다면 그 후로도 단단한 산란목을 성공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뭐 왕사슴벌레를 예로 들면 왕사슴벌레는 단단한 산란목이 좋다, 무른 산란목이 좋다 막 말들이 많은데 저는 솔직히 답이 없다고 봐요. 두 개로 어떤 걸로 산란을 받아도 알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요 무른 산란목으로 산란 세팅을 했을 경우에는 워낙 무르기 때문에 암컷이 금방 이 산란목을 산산조각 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른 산란목 세팅 시에는 조금 더 자주 산란 세팅을 점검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반대로 단단한 산란목은 어, 오랫동안 산란 세팅을 해놔도 그렇게 산산조각 날 걱정은 없지만 나중에 산란 해체를 할 때, 애벌레랑 알을 채취할 때 조금 더 힘겹다는 거, 나무가 단단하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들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이 기후에 따라 무른 산란목으로 세팅을 할 건지 산란, 어, 단단한 산란목으로 세팅을 할 건지 결정을 하셨다면 세 번째, 그거에 맞춰서 가수 시간과 건조 시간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수라는 것은 어, 물에 담가는 거를 얘기하는데요. 보통 가이드라인은 한 시간 가수에 두 시간 건조예요.
한 시간 물에 담가서 가-, 물을 먹여주고 꺼내서 두 시간 건조를 시켜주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단단한 산란목들은 한 시간 가수에 두 시간 건조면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그런데 요런 무른 산란목들은 밀도가 낮아서 물을 굉장히 잘 빨아들이기 때문에 한 시간 가수는 조금 많을 수 있어요, 수분이. 그래서 보통 무른 산란목들은 삼십 분 가수면 적당하고요. 건조 시간은 똑같이 두 시간 정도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른지 단단한지에 따라서 가수 시간과 건조 시간을 조금씩 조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알려드릴게, 어, 산란목을 산란 세팅에 세팅할 때 어떠, 어떻게 톱밥에 묻는 게 조, 좋은가요? 아니면 공기 중에 노출되게 그냥 세팅하는 게 좋은가요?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요것들도 장단점이 있어요. 어, 우리가 톱밥을 얇게 깔고 산란목들을 공기 중에 노출되게, 어, 세팅을 하게 되면 암컷이 알을 낳는지 안 낳는지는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해요. 대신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는 만큼 곰팡이 같은 것들이 산란목에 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산란목을 톱밥에 반대로 묻어주게 되면 곰팡이는 피지 않지만 암컷이 알을 낳는지 안 낳는지는 실시간 확인은 조금 어렵죠. 그래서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게, 산란목을 세팅을 다 해서 산란 세팅에 넣어줄 때 톱밥을 산란목이 삼분의 이 정도 잠기게끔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곰팡이의, 음, 그런 피해도 최대한 막을 수 있고, 그리고 암컷이 알을 낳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분의 이 정도만 톱밥에 묻히게끔 세팅을 해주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산란목 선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첫 번째, 통 크기에 따라서 산란목의 크기를 결정한다. 그리고 두 번째, 산란목을 무른 걸 쓸 건지 단단한 산란목을 쓸 건지 결정을 한다. 그리고 세 번째, 그 무른 정도에 따라서 가수 시간과 건조 시간을 결정한다. 네, 그렇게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어, 본인들이 알을 받으려고 하는 사슴벌레에 맞춰서, 어, 좋은 산란목들을 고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안녕!